형님들 알로우. 이번 판에는 티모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는 인베 올 수도 있거든요. 살짝 숨을게요. 요번에 볼리베어가 진짜 요새는 근데 진짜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볼리베어가 거의 매 판마다 나오는 것 같거든요. 볼리베어는 확실히 정글보다는 top이 훨씬 좋은 것 같아. 상대 정글이 자크기 때문에 아무런 부담감 없이 티모를 뽑아줄 수가 있거든요. 사실 근데 티모한테 부담감을 줄 만한 정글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해봤자 한 신짜오 정도? 신짜오 빼고는 그렇게 무서운 녀석 정글은 없거든요. 사실 티모 정글 플레이할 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때문에 이번 판에 또 형님들 티모 정글로 좀 꿀을 빨고 싶은데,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bottom을 좀 봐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아주 싫어하는 럭스 서폿이 상대편에 나왔거든요. 럭스 서폿이 나오면 항상 그 라인은 꿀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bottom을 보고 싶은데 우리 서폿은 또 유미라서 유미가 초반에 아무래도 갱호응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대만 맞아줘 제발. 나이스. 그래서 약간 어딜 봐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대한 jungling 돌면서 동선에 맞춰서 봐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차피 자크 정글이기 때문에 저한테 카정이 들어온다거나 뭐 그런 건 꿈에도 못 보거든요. <clears throat> top에서 2대2 싸움하는 거는 약간 좀 불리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은근히 티모도 초반에 정글을 돌 때 굉장히 딜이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너무 쫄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티모가 정글적 버프를 아주 많이 받아서 몬스터한테는 실명도 더 긴 시간 동안 들어가고 독침 데미지도 1.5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티모 정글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거든요. 사실 사람들은 굉장히 티모 정글 안 하지만 티모 정글 사실 지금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형님들 바로 bottom 쪽 동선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렇게까지 라인을 밀어버리고 있으면은 가서 스펠이라도 빼줘야 되는 게 티모의 역할이기 때문에 바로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내가 티모 정글이라고 해가지고 저를 멍청이 취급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타이밍에 지금 갱킹을 올 거라고는 절대 예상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 정법 시작인데다가 무조건 위쪽 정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끝까지 딜 넣어줘서 회복 썼나? 뒤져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럭스까지 마지막 딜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티모 정글 형님들 은근히 갱이 안 될 것 같지만 아주 귀여운 얼굴, 잠깐만 이거 지금 트페가 안 보이거든요? 보이네요. 트페가 안 보이면은 아래쪽 바위게를 먹으러 간다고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요새 볼리베어 만나면 사람들 다 라인전 지더라.
이런 식으로 형님들 티모 정글 하면은 약간 꿀이득인 게 뭐냐면, 물론 방금 전에 제가 굉장히 동선 괴랄하게 짜서 이득을 볼 수밖에 없긴 했는데, 굉장히 꿀이득인 게 뭐냐면은, 잠깐만, 이거 이 자식이 아무래도 지금 약간 좀 선을 넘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살짝 보다가 한번 봐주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심하게 깝치고 있거든요. 카드 뽑았거든요, 지금 얘. 딜 보셨죠, 형님들? 저 죽은 것 같아요. <laughs> 아씨, 괜찮아. 한번 죽긴 했지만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렇게 티모 정글 한번 죽인다고 해서 티모 정글 절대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난 이미 지금 2어시스트, 2kill 1어시스트에다가 이미 형님들 어둠의 수확까지 3stack을 쌓은 아주 귀여운 오솔이기 때문에 자크의 더블 킬은 물론 좀 아쉽긴 한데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르 형님은 원거리 챔피언으로 볼리비아, 그것도 나르로 볼리비아 때 솔킬 따인 벌로 좀 봐드리긴 힘들어요. 요즘 따라 자꾸 top갱을 안 가게 되는데, 이게 top은 솔킬이라도 안 따이고 있으면 봐줄 수가 있는데 저게 솔킬을 5분 전 따여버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 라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top신병장 형님들에겐 좀 죄송하지만 진짜 버릴 수밖에 없는 라인이거든. 딴 데서 이득을 챙길 수밖에 없어. 잠깐만, bottom 녀석들이 지금 애쉬 럭사가 자꾸 라인 밀면서 자꾸, 자꾸 좀 오만한 플레이 하려고 하거든요. 좀 봐서 한 번 더 와드 밖에 박았는데 이렇게 되면 형님 저의 비겁한 오소리는, 잠깐만요, 이거 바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얘네들 지금 라인을 워낙 안 좋은 상황으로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뒤져라! <laughs> 뭐야, 두패! 실명 날려주고 카드 무력화 시키면서 좋았죠? 노플인데 저거? 아, 좆됐다 이거 근데. 아씨, 숨었는데. 아, 잘했는데 근데 상대편이 너무, 아, 팀 차이다 이거는 진짜. 우리 편 아무도 안 와주고 상대편만 두 명 태워왔거든요. 지금 말씀드린 이건 팀 차이입니다. 솔직히 귀여운 오소리는 지금 해줄 걸 다 해주고 있었다고요. 미드랑 top에서 이득 좀 보나? 아, 근데 이거 너무 기분 나쁜 상황인데 이럴 때는 또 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형님들? 그냥 가서 용을 쳐버리던가 아니면 bottom ganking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역겨울 정도로 그냥 상대편 어차피 재정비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좀 멘탈이 나간 듯한 제 애쉬를 바로 뒤로 돌아서 또 죽여야 되기 때문에 그냥 멍청한 애쉬는 저한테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평양까지 먹여주고 그래서 이렇게 팍팍팍 때려주다가 실명 맞춰주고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위기를 상대편이 아무리 bottom 백업을 와줘도 전 멘탈이 나간 상대편을 이런 식으로 요리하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라인 밀어준 척 하면서 은근슬쩍 경치 받아 먹습니다.
사실 밀어줘야 되는 라인이 맞아요. 그리고 용 쪽으로 불러들여야 돼요. 이 정도 봐줬으면은 이제 bottom이 내 말을 고분고분하게 들을 수밖에 없거든. 저희 편 bottom은 제가 아니었다면 한쪽에 라인을 받아먹으면서 좀 고통스러웠겠지만 지금 제가 세 번이나 풀어줬거든요. 이제는 저희 편 bottom도 밥값을 할 때가 됐습니다. 전 이제 jungling 해야 돼요. 제가 해줄 만큼 해줬어요. 킬도 많이 먹여줬어요. 마령님은 아무래도 좀 힘드실 것 같아요. 하지만 더 이상 마령님을 봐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성장할게요. 이거 그냥 성장해서 티모 캐리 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렇게까지 막 믿을만한 사람이 팀원에 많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애쉬가 멘탈이 나갔다는 게 일단 엄청난 우리 이득이기는 해요. 애쉬가 멘탈이 나갔기 때문에 일단 그걸 좀 생각하면서 게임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6레벨 찍어줄게요. 지금 너무 갱킹 너무 열심히 다녀가지고. 나르는 그냥 버티기만 해줘라. 나르가 솔직히 저런 탱커들 상대, 근접 뚜벅이 탱커 상대로 되게 편하거든요, 게임이. 나이스. 좋았다, 형. 자꾸 올 수도 있으니까 살짝 와드 깔아주고요. 좋아요. 자꾸 위치 알았고요. 용까지 먹어놨기 때문에 조금 안심은 돼요. 근데 볼리베어를 제압을 한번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자크가 지금 이쪽 동선을 계속 밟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자크가 나르가 꿀이라는 사실 눈치 좀 깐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급하게 할 필요 없이 자크의 동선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골렘이나 먹어주면서 최대한 성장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럼 자크가 아래쪽에 있다고요? 그렇게 되면은 근데 이거는 트페가 딱 이 타이밍에 운명을 켜버렸네. bottom 한번 갱 흘려주나? 나이스. 그렇지. 한번 흘려줘야지. 제 위치를 알기 때문에 볼베가 아마 안 나댈 거예요. 계속 골렘 먹으면서 눈치 좀 살짝 볼게요. 나이스. 메가나르 타이밍에 저런 식으로 잠깐만 타워 쪽으로 밀었어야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세다. 이건 아니잖아. 형, 진짜 형들 진짜로. 그래도 이득이긴 하다. 에코가 오는 것까지 보면서 한 거긴 하거든요. 에코가 킬을 먹었으니까, 제압kill 에코가 들어갔으니까, 저는 지금 형들 아주 불쌍하게 3kill 333이라는 KDA가 굉장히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불쌍해 보이지만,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형님도 상황을 봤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제가 333이라는 KDA를 유지하면서 오브젝트까지 컨트롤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형님들 후반으로 갈수록 제가 버섯으로 더욱더 역겨운 플레이를 잔뜩 할 거기 때문에 당장은 약간 아쉬운 스코어지만 저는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약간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쪽 시팅 싹 다 해줄게요. 걸리긴 걸렸거든요, 위치가. 페를 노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맞아? 일단 폭딜 넣었다. 페를 이런 식으로 한번 움츠러들게 하는 것 자체가 일단 이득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형님들 지금 자크의 위치가 안 보여서 제가 전령 치고 있었네요. 그냥 칼라브리 먹을게요. bottom을 다이브하게 보고 싶은데 자크 위치를 몰라서 안 했는데 할 걸 그랬어요. 일단 이거는 형님들 에코 형님이 집에 가셨잖아요. 에코 형님이 집에 간 사이에 저는 여기서 라인 한 줄을 밀어주게 되면은 그 다음 턴이 또 우리한테 오거든요. 근데 제가 라인을 먹고 싶어서 음탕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커버해야 되는 라인이에요. 이러면서 턴을 한 번 더 잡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도 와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전 형님도 바로 미친듯이 이쪽에 숨어있다가 라인을 밀고 와드 받고 싶어 하겠죠. 아, 뭐야. 씨. 버섯 좀 깔아놔야겠다. 나이스.
적을
그렇죠. 이런 식으로 형님들 바로 맵을 끊임없이 보고 있다가 기회가 나면 그냥 바로 와야 돼요. 이런 식, 이게 약간 그런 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주도권 같은 거거든.
뭐 못하겠지? 이거 싸워야 돼요. 이거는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약간 조합이 뭐가 잘 안 되냐. 추노도 그렇고. 벌써 밟았다. 나이스. 그렇지. 일단 자크님 들어가시고요. 지금까지 너무 까불었어요. 막판 제가 먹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님들 저는 그냥 게임을 판도 자체를 그냥 만들어버리는 그런 티모 정글이기 때문에 귀여운 애쉬도 그냥 바로 독침으로. 아, 까비. 보셨죠 형님들?
쌀
이게 바로 제가 불리한 상황을 뒤지면 저희 귀여운 오소리 정글의 역겨운 플레이 방식입니다. 잘한 척하고 센 척하고 있던 자크를 한 번에 그냥 하리보 젤리로 만들어버렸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냥 바로 바위까지 먹을게요. 이게 티모 정글이 근데 6레벨 이후부터는 더 말이 안 되는 정글이라서 진짜 티모 정글 진짜 괜찮거든요. 후반 캐리력도 자크 같은 애들한테 절대 안 밀려요. teamfight적으로 봤을 때. 티모 정글 굉장히 거기서 재미까지 보장되는 그런 챔피언이라서 굉장히 꿀입니다. 상대방 지금 자크 메타 나가가지고 밑에서 전령 풀고 잠깐만요. 맵에 나간 게 아니고 아주 치명적인 타이밍에 푼 것 같아요. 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용 두 개 먹어놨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질래?
파괴되었습니다.
솔직히 이거 다 잡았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였어요. 이게 바로 티모 정글의 힘이에요, 형님들. 이런 식으로 상대편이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도록 저에게 이 더러운 스마일의 얼굴이 앞에서 설치고 있으면은 저렇게 내절을, 베인이 죽었네. 근데 베인 형은 살짝 bottom 봐준 것에 비해서 지금 너무 플레이를 못 해주고 있는 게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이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베인 형 살짝 역겹습니다. 왜냐면 지금 bottom 그 정도로 봐줬는데 먼저 타워가 밀린다는 것은 저건 진짜 약간 좀 문제가 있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에코 형. 이거 유미가 맞아주고 있어, 심지어.
전장의 지배자.
일단 레드 먹고 top갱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게 타워 어그로가 유미한테도 끌리나요? 뱃속에 있어도? 타워가 인공지능이 미쳤네. 이제 슬슬 볼리베어가 안전 불감증에 걸릴 때가 됐거든.
전장의
그렇죠. 에코 형님 좋다. 에코 형이 아주 그거예요. 아주 흡족하신 형님이에요. 에코 형님만 믿고 지금 미드 정글 캐리 구도로 아무래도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형님들. 어둠의 수확도 지금 11stack이거든요. 이 정글 티모는 또 어둠의 수확 스택을 빨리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건 살짝 에코형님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귀엽게 봐주시겠지? 에코형님을 못 보고 순간적으로 모든 라인을 먹어버렸는데 그래서 성장할게요 일단.
포탑을 파괴.
잠깐만요, 우리 bottom 형님들 진짜 약간 내절하려고 하는데 버스 쪽으로 끌어, 버스 쪽으로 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버스 밟고 지금 폭딜이 들어가고 있죠. 지금 버섯 폭딜. 아씨, 아, 뭐야, 드리프트 막판에. 근데 여기 용도 없는데 얘네들 왜 저렇게 저기서 깡패처럼 시비하고 있어요? 그냥 집에 갈게요. 얘네들 지금 약간 게임이 좀 불리하다 싶으니까 약간 좀 부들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신경 안 쓰고 싶어서 리안드레 보통이나 사오면 될 것 같아요. 버섯으로 어쨌든 폭딜 넣어놨기 때문에. 아, 형 에반데. 형 지금 타이밍에 꿍꿍 절대 안 되는데. 근데 제가 정신이 나간 광인처럼 도움핑을 계속 찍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 형님들이 아마 좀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버섯을 깔아놓으면은 절대 들어올 수가 없어. 하실래요? 에코, 아, 뭐야, 나루 형. 내가 하고 싶었던 행동을 지금 대표로 해주고 있는 거 아주 훌륭하다, 형. 그 다음에 여기다 버섯 미리미리 깔아주면서 이런 오브젝트 컨트롤에서도 오다가 버섯을 밟기 때문에 이미 자리를 선점하는데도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지금 나루와 지금 티모의 두 명의 이 지금 합동 듀오가 형님들 굉장히 위협적이거든요, 지금. 여기서 기다렸다 죽여버릴게요. 나르를 죽이러 가는 녀석들을 저기서 처치해버릴 거예요. 잠깐만, 이거는 바로 도와주러 가줘야죠. 바로 강타를 먹여주고. 얘 왜 이렇게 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볼리베어 진짜 사기 챔피언이다. 아니, 달지가 않아, 체력이. 내가 약한 것도 아닌데, 나 루네메아리에서 가면까지 나온 티모인데 아무리 뒤를 쳐박아도 안 달고 또 안, 좀 약간 에바 아니야? 저건 좀 너프 좀 돼야 될 것 같네. 아, 볼리베어한테 깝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베인 형님이랑 나르 형님이 어차피 볼리베어 녹여줄 거니까. jungling이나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거 jungling 왜 빼먹어? 뭐야? 실수로 전령 렌즈 킨다는 게 전령을 깔아버렸네. 이렇게 되면 나령 쪽에 붙어주면서 이쪽에 형님들 sitting 해버리면 돼요. 괜찮아요. 이 먼저 들어가줄 사람이 없긴 없다. 그렇게 죽으라고는 말 안 했는데. <laughs> 아니 저건 bottom이나 밀어 형. 내가 여기서 숨어가지고 암살 각이나 봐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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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 뒤에 있어. 이미 버섯을 깔아놓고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아까 같은 파괴력은 낼 수가 없을 거야 이 멍청아. 뭐 얘네 바론 치는 거야 설마? 잠깐만, 이건 아닌데? 그렇지, 말도 안 되지. 상대편이 내절했기 때문에 형님도 바로 큰 그림으로 싸먹는 식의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저기 상황이 끝났거든요. 바로 미드를 밀어서 형님들 저는 포탑 이득을 최대화시킬 준비를 해줍니다. 상대편이 좀 과감한 척을 좀 하는데 말도 안 되는 거였어요. 나 럭스 서폿이 진짜 제일 짜증나. 아무리 찢어놔도 저렇게 뒤에서 맨날 멀리서 스킬 쓰면서 깐죽깐죽거리는 게 진짜 스트레스 받게 하거든요. 저거는 같은 편 원딜 입장에서도 살짝 짜증나는 존재인데다가 상대편 입장에서도 짜증나지만 같은 편 입장에서도 짜증나요. 그냥 원딜을 지켜줄 수가 없고 그냥 자기 혼자 멀리서 스킬 샷만 날리는 쓰레기 같은 서폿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을게요 저는. 이거는 도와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아프지? 사람 죽나? 까비.
뒤지세요 형님. 형님도 버섯 밟았죠? 이런 식으로 전 싸울 때 형님들 버섯을 계속 깔면서 싸우기 때문에 아주 귀여운 녀석들일 뿐인 거예요. 그럼 여기다 잠깐만, 야, 우리 바론 먹자. 바론 먹자. 바론 조합도 빠른 조합인데 왜 안 먹을 이유가 없죠. 버섯도 이미 다 깔아놨거든요. 이게 티모 정글의 장점을 진짜 말하려면은 너무 많지만 일단 오브젝트 싸움에서 워낙 유리해서 버섯 설계부터 시작해서 정글이잖아요. 정글 티모기 때문에 버섯을 온맵에다 깔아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나이스. 내셔 이빨 빨리 사고요. 쿨감 40% 이제 완성됐기 때문에 이제부터 버섯 진짜 계속 차거든요. 여기서 10%고 이거 두 개로 20%에다가 이거 찍고 와서 40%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모렐로 노미콘 같은 거 좀 하나씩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버섯을 미친듯이 깔면서 그러니까 와드를 핑와를 사줄 필요가 없어요. 버섯을 미친듯이 깔고 다니면서 형님들 시야를 다 먹어주기 때문에 바로 다시 나르 형 쪽에 붙을 준비를 해줄게요. 나르가 이렇게 후반에 가면은 결국에 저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 일단 뒤에 속도 넣고 있거든요. 아, 내가 맞아. 정말 좆된 것 같아. 빨리 도망가야 돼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게 왜 뒤에 있는 내가 맞아. 아, 진짜 자꾸 형님들한테 자꾸 못난 모습을 보이는데 이게 손절 쳤으면 되는데 자꾸 뒤에서 머리 내밀고 자꾸 딜 박는다고 깝치다가 <laughs> 원래는 그냥 손절해야 돼요. 형님들한테 또 약간 좀 저의 딜을 또 과시하고 싶었던 순간적인 마음에 자꾸 앞에서 설치다가 이런 못난 모습을 보이는데 사실 이런 내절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긴 해요. 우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이제 슬슬 나르가 베인을 버리고 그냥 저한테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베인 형님은 좀 베인을 솔직히 제가 봤을 때 베인을 하면 안 되는 형님이 베인을 해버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좀 들거든요. 용 주자. 용 줘도 돼요. 아니다. 시간 끌었으니까 가서 막은 법칙한데요? 나이스. 그렇지. 얘가 판을 아까부터 열심히 깔아줬잖아 형들. 솔직히 이건 좀 보여줄 때가 되긴 했단 말이에요. 아프죠? 이제 슬슬 볼리베어. 잘 가세요. 젤리 좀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젤리가 진짜 짜증나거든요. 마지막 강타로 먹을 준비 최대한 집중해서 합니다. 나이스. 강타 안 쓰고 먹었네.
버섯이 진짜 계속 차. 버섯 미친듯이 깔면 돼. 봐봐요, 지금 저희 편에. 아니, 버섯은 시야 점수로 안 쳐주네. 버섯도 밟으면 시야 점수로 쳐줬으면 좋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에코 형님이 참 내절도 안 하고 굉장히 프로게이머의 식 운영으로 열심히 해주고 계셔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 에코 형님까지 덩달아 내절했으면 게임이 한 몇 분 정도 더 길어졌을 텐데. 버섯 좀 깔아줄게요. 이게 진짜 스트레스 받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섯을 미친듯이 깔아대면서. 지금 봐봐요. 버섯 위쪽 정글 제가 버섯 다 박아놨잖아요. 진짜 이러면 이미 위쪽 시팅 끝난 거거든요, 혼자서. 전 바로 위쪽에 가서 라인 밀면 돼요. 뭐 오다가 다 버섯 밟고 멍청이가 될 게 눈앞에 뻔히 보이거든요. 그러면 또 약간 사이드 이득으로 또 어둠의 수확 스택이 간혹씩 한 번씩 쌓이거든요. 그것도 은근히 솔솔한 이득이에요. 아무리 렌즈를 돌려봤자 버섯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감당하기가 힘들 거야. 나 다 죽이러 오는 건 아니겠지, 나? 저 내시에 빨리 사올게요. 다 봐봐요. 상대편 지금 다 렌즈 샀잖아요. 저럴 수밖에 없어요. 저렇게 되면은 이제 와드 몇 개 못 받거든요. 뭐 어차피 어떤 의미에서든 간에 형님들 좆된 거기 때문에 이런 포션 팔아버릴게요. 포션 더 이상 들고 다니는 거 사치입니다. 잠깐만, 안 팔려. 그리고 렌즈 쿨보다 버섯 쿨이 훨씬 빨라서 빨리 가서 버섯 깔아야겠다. 근데 얘네가 참 조직적인 게 그래도 뭔가 렌즈를 번갈아 가면서 키면서 열심히 계속 시야를 뚫네요. 그러면 난 다시 아래쪽으로 가면 그만이거든요. 뒤질래? 아프지? 그냥 지나가는 젤리 한 대 톡톡 때려주고요. 우리 편 다 오고 있기 때문에 해볼만 해요.
<clears throat> 암살해주고 버섯을 깔아주면서 회로 부분에다가 버섯을 깔아주게 되면은 오다가 밟고 멍청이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kiting 해주면 되거든요. 이게 애초에 한타 그림 만드는 것도 너무 쉬워서 나이스. 게임 끝났죠. 물론 방금 전에는 우리가 좀 조직력도가 좋게 움직여서 굉장히 쉽게 게임이 끝났는데 형님들, 티모 정글이 진짜 은근히 나쁘지가 않고 정글이 해줄 수 있는 역할 항상 이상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So I'll keep waiting for you. It's the only thing that I can do to keep my composure. Oh, I need you closer. I want you and only you. You and only you. You and only you.